스승님, 나이가 들수록 마음이 자주 흔들립니다. 젊을 때는 무엇이든 가질 수 있을 것 같았는데 이제는 하나둘 잃어가는 것만 같아 두렵습니다. 그대는 잃고 있다고 생각하는가? 아니면 비워지고 있다고 생각하는가? 비워진다니요, 잃는 것과 다른 말입니까? 젊을 때는 얻는 것으로 세상을 배운다. 그러나 나이가 들면 내려놓는 것으로 인생을 배운다. 비워야 비로소 보이는 것들이 있지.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더 많은 것을 잃어가는 것처럼 느낄 때가 있습니다. 건강도 사람도 기회도 하나둘 내 손을 떠나는 듯하죠. 오늘은 공자의 말 속에서 노년에 필요한 5가지 마음가짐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지천명, 이제는 조급함을 내려놓을 시간. 공자는 50이 지천명이라 했습니다. 50이 지나면 나에게 주어진 인생의 흐름을 이해하게 된다는 뜻이죠. 우리는 젊을 때 늘 조급합니다. 누군가에게 뒤처지지 않으려고 발버둥치고 더 나은 삶을 위해 끊임없이 자신을 몰아붙입니다. 하지만 노년은 다릅니다. 이제는 내가 걸어온 길이 틀리지 않았음을 믿어도 되는 시간. 남이 아닌 나만의 속도를 인정할 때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공자는 말합니다. 이제부터는 비교가 아니라 내 삶의 뜻을 따라가라. 불유, 불구 걱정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라. 공자는 말합니다. 어진 사람은 근심하지 않고 용기 있는 사람은 두려워하지 않는다. 노년의 가장 큰 짐은 무엇일까요? 돈보다 병보다 사실은 걱정입니다. 하지만 공자의 말처럼 걱정은 지혜를 주지 않고 두려움은 용기를 가져가지 못합니다. 지금까지 살아온 시간 자체가 이미 용기였고 당신이 걸어온 모든 선택이 지혜였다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학이 시습 배우면 마음이 젊어진다. 공자는 말합니다. 배우고 익히면 또한 즐겁지 아니한가. 나이는 숫자이고 젊음은 태도가 만든다고 하죠. 책 한 권을 읽고 새로운 기술을 배우고 작은 취미 하나를 시작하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다시 활기를 얻습니다. 뇌는 배우는 순간 젊어지고 마음은 새로운 것을 만날 때 반짝입니다. 노년의 배움이란 누구와 경쟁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나의 내일을 한층 환하게 밝히는 일입니다. 온유공 검양 부드러움이 품격을 만든다. 공자는 말합니다. 사람이 갖추어야 할 5가지 미덕은 따뜻함, 부드러움, 공손함, 절제, 양보라고. 젊을 때는 강함이 힘인 줄 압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깨닫죠. 부드러움이 더 큰 힘이라는 것을. 말 한마디가 누군가의 하루를 바꿀 수 있고 작은 양보가 관계를 따뜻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노년의 품격은 지식보다 말투에서, 재산보다 태도에서 드러납니다.
공자의 5가지 미덕은 노년을 더 아름답고 더 깊게 만들어줍니다. 지족 만족을 아는 사람이 가장 부자다. 공자는 말합니다. 만족을 아는 사람이 부자다. 부는 돈의 크기가 아니라 마음의 크기에서 시작됩니다. 조금 부족하지만 괜찮다. 지금도 충분히 행복하다. 이 마음이 있으면 삶은 언제나 평온해집니다. 노년은 욕심을 내려놓고 주어진 것에 감사할 줄 깨닫는 시간. 지족의 삶은 우리의 하루를 가볍게 하고 마음을 고요하게 만듭니다. 공자가 전하는 마지막 한마디. 공자에게 배우는 노년의 지혜는 어렵지 않습니다. 조급함을 내려놓고 걱정을 줄이며 배움을 즐기고 부드러움을 품고 지금에 감사하는 것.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더 깊어지고 더 단단해지며 더 아름다워질 수 있습니다. 당신만의 품격 있는 노년을 만들어 가세요.